네, 안녕하십니까. 이수페타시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이번에 실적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기업이 성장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주가의 지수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작년 대비 기수가 53기네요. 굉장히 오래된 기업이죠. 네. 작년 대비 24년도 대비 25년도 대비 1분기 실적의 차이가 꽤나 좀 크다고 봐야죠. 네. 특히나 영업이익이 거의 두 배 정도, 두 배 가까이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출액은 두 배까지는 아닌데요. 두 배까지는 아닌데 영업이익이 이만큼 올라갔다. 그만큼 반도체 관련된 업종이 기본적으로 매출 원가라든지 그 다음에 판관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올라가면 영업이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특히 한미반도체나 이런 부분들은 이런 기업들은요, 영업이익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완전 반도체 관련된 기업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PCB나 이런 걸 보면 회로기판 이런 걸 보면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매출액은 두 배가 아닌데 영업이익은 거의 2220억에서 470억까지 두 배 정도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난주에 상당히 선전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성장을 했고 상승을 했고, 그리고 아직도 상승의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61일평이 하락하는 가운데 이만큼의 주가가 올랐다라는 것 자체는요, 그만큼의 수급이 들어와 주었다. 그만큼 엔비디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주주들이 판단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꽤나 가파른 상승 이후에 61일 이평은 하락하는 가운데 가파른 상승이 있어서 61일 이평도 이제는 안정된 구간으로 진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왜냐하면 61일 이평이 하락하는 캔들을 만나는 가운데 얘가 잘 버텨줘야만 하는데요. 일단 마지막 캔들이 약간은 애매하긴 하지만, 네, 그래도 60일 전의 캔들보다는 일단 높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친구가 계속 유지를 해줘서는 안 됩니다. 좀 더 상승을 해야만 61일 이평이 완전히 돌아설 것 같은데요. 좀 불안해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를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나 이런 반도체에 관련된 업종들이 올라줘야지만 이수페타시스도 같이 올라줄 텐데요. 세 개의 하락하는 캔들이 생기면서 마지막 캔들이 괜찮은 모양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11일평의 지지이긴 한데 다음 주에 어떤 다른 섹터의 문제로 인해서 이수페타시스도 안 좋은 가운데 같이 하락하면 모두들 실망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5일이평은 이 얇은 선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틀간은 상승하는 캔들을 만나긴 만납니다. 그래서 5일이평도 좀 버텨질 것 같고, 11일평은 상승하는 캔들을 만나고, 21일평도 상승하는 캔들을 만나고, 엔비디아와 비슷하게 60일 전에 캔들들이 하락하는 캔들을 한 3일간 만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캔들을 만나긴 하는데요. 적어도 다음 주 월, 화, 수요일까지는 좀 좋은 모습을 보여야지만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흐름이 좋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고 흐름이 약간 좋지 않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일목균형표 상으로 봤을 때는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네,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어떤 하락의 어떤 그런 멈춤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캔들이 괜찮은 모습을 보여서, 네, 100%를 기대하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한 60% 정도는 다음 주에 횡보 또는 약간의 좀 버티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주가가 한번 단기 고점을 찍으면요, 조정이 좀 심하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직은 선행스팬 1에 위에 있고, 그리고 전환선과 기준선 위에 있고, 단지 전환선이 이제 상승을 하죠. 왜냐면 9일에, 네, 9일을 보셨으면 9일 동안의 캔들을 보시면요, 상승하는 캔들을 만나긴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환선의 상승이 있긴 한데, 저점이 올라가면서 전환선이 상승을 합니다. 기준선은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전환선이 올라가면 선행스팬 2는 그대로 있고 선행스팬 1이 상승하면서 매물이 이제 좀 더 쌓인다는 거죠. 네, 매물이 좀 두꺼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전환선이 저점에서 올라가는 때 9일의 신고가가 같이 낮으면 좋겠지만 지금 신고가가 45,000원입니다. 45,000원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야지만 다음 주에 2차 상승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45,000원 대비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어느 정도 버티는 모습을 보여야만 한다. 그래야지 다 이번 주 지나서 다음 주에 한 번 더 성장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BWI도 마찬가지고요. ADX도 마찬가지고 3일 연속 조정을 받는 가운데 성장이 멈췄습니다. 네, 주가의 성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멈춰 있고요. 다행스러운 거는 하락하는 가운데 ADX가 꺾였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조정을 의미합니다.
조정을 의미합니다. 특히나 볼린저밴드 상단 밖으로 나가는, 몸통이 밖으로 나가는 캔들이 생겼기 때문에 한 2, 3일간은 하락할 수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 이번 주 월, 화, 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격 매수는 주가가 여기서 좀 더 빠지면 그때 추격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으로서는 매도도 금지, 매수도 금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적어도 11이평 부근까지 왔을 때 그때 조금 매수를 하시고요. 조금 매수를 하시고 흐름을 지켜봐야만 합니다. 네. 자, 이제는 첫 번째 캔들의 모양은 괜찮은 상태로 지금 만들어졌고요. 두 번째 이동평균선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흐름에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봐야 될 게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의 이평은 이제 볼륨 oscillator를 보시면 되는데요. 거래량과 거래량의 그 이동에 대한 거래량 이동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10일과 20일의 그 거래량 이동을 의미합니다. 10일과 20일에. 네. 거래량은 약간씩 줄고 있습니다. 네, 거래대금이 줄고 있죠. 네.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면 좋은 건 아닌데요. 거래량이 하락하면서 약간씩은 줄고 있다. 그러면 조정이 맞긴 맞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122평 위에 121평 위에 캔들이 안착을 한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는데 이미 안착을 했나? <laughs> 죄송합니다. 예. 121평이 상승하는 가운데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야만 하고요. 동반이 되어야만 하고 3일 연속 거래량이 지금 하락한 부분, 근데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하락하면 문제가 되는데 거래량이 줄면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조금은 다행이긴 한데 어쨌든 거래량이 늘어나 줘야만 합니다. 늘어나 줘야만 합니다. 그래야지만 주가에 현재로서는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왜냐하면 탄력을 지금 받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요.
매도세가 좀 많이 늘어났고 매수세도 좀 줄었고요. 그리고 ADX가 또 꺾인 상태. 프로그램 매수, 즉 외국인은 좀 사주었는데 개인이 좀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그대로고 외국인이 좀 사줬다. 네, 그거밖에는 크게 긍정적인 부분이 없었네요. 사실 따지고 보면요. 자, 이제 OBV, 이제 거래량을 체크를 할 때 뭐 호가창상에 거래량이 올라가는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는 거를 보면서 알 수도 있지만은 이제 OBV가 지금 계속 상승을 하다가 3일 동안 좀 힘을 좀 못 쓰고 있습니다. 아직은 시그널 지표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 다음 주에는 OBV의 어떤 그런 뭐 좋은 모습을 기대를 해야 됩니다. 스토캐스틱은 아직 과열에서 이탈하진 않았지만, 네, 최근에 신용잔고가 많이 이제 내려가면서 잔고는 뭐 많이 줄어들었네요. 좋은 거죠. 신용이 털렸다라는 것은 기관과 외국인이 이 부분을 감지를 하고 다시 또 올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매물대 차트를 보겠습니다. 매물대 차트는 아직도 좋은 모습에 있다. 네 캔들 안에, 네 캔들, 최근 네 캔들 안에 매물층들이 없고요. 그리고 바닥 매물이 이만큼 쌓여 있다. 이것만으로도 매물대 차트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거래 대금이 들어와 줘야만 합니다. 거래 대금이 들어와 줘야지만, 이렇게 긴 장대의 거래 대금이 들어와 줘야지만 주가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 이날 들어오고 이날은 하락의 거래대금이었고, 네, 좋은 모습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고로 제가 저번 영상에 두 번째 상승은 10일과 20일과 61 이평의 교착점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만 좀 잘 버티시면요, 2차 상승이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물론 비교를 할 수 없는 섹터이긴 합니다. 저점을 찍고 고점이 있는 가운데 저점을 찍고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고 그리고 20일과 60일의 어떤 교착점에서 골드크로스에서 2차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에너빌리티는 다음 주에 고점이 한번 나올 거는 같은데 이제 또 상황을 봐야 되겠죠. 이수페타시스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지 않나 라는 나름 긍정적인 고점을 찍고 저점을 찍고 단기 조정 받고 10일과 20일과 60일의 어떤 골드크로스, 어떤 이런 과정이 필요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이수페타시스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 월, 화, 수 사이에는 어떤 문제가, 좋은 문제가 생겨야만 합니다. 좋은 일이 생겨야지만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이런 2차 상승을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자칫 단기 고점에서 또 살짝 조정을 좀 받을 수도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죽어있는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대세 상승을 충분히 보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불타기를 꼭 하십시오. 10일과 20일의 어떤 저항선을 보고 추격 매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대세 상승 이평인 121 이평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10일, 20일, 60일이 바로 그 불타기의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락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이수페타시스 조금 중기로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매출액, 영업이익, 상당히 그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등등 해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산도 그렇고요. 자산, 부채, 자본, 부채 비율만 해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100%가 안 되죠. 그리고 일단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있느냐, 그 부분이 중요한데요. 네. 돈을 잘 벌고 있습니다. 네. 성장하는 기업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2024년도에 최고가 58,000원이었습니다. 2024년도에 최고가 58,000원이었고 2025년도는 작년보다 더 성장을 하면, 물론 꼭 그 성장이 주가로 연결되는 건 아니지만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3년도, 4년도, 네, 5년도 어떨까요? 네, 기다리시면 은행 금리에 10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5배에서 10배 정도는 수익으로 돌아올 것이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이수페타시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